네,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 사건이 연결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로 세리, 레위를 부르시는 내용이고, 두 번째는 금식에 관하여 사람들과 논쟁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안식일에 관련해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대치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내용입니다. 공통점이 있다면 이 세 가지 내용 모두가 당시 바리새인들과는 너무나 다른 시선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저자의 관점에서 마가는 이 세 가지 사건을 연결해서 기록한 것에는 아마 당시 유대교와 초대교와의 대립에서 교대, 교회는 유대인과의 이런 차이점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초대교회는 이런 유대교를 넘어서 예수님의 뜻에 더욱 새롭게 나아갈 것을 요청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주님의 뜻이 어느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으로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전의 관습을 넘어서서 우리가 가져야 될 주님의 새로운 시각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 본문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우리가 가져야 될 새로운 주님의 뜻은 첫 번째로 차별과 편견의 장벽을 넘어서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바닷가 나가셨습니다. 그런데 바닷가로 나가셨다라는 표현은 이전에 네 명의 제자를 부르셨을 때 어, 사건을 뭔가 기억나게 합니다. 그래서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모여들어서 그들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지만 궁극적으로 여기서 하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주된 사역은 바로 제자로 레위를 부르신 일입니다. 여기서 제자로 부르신 레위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알패오의 아들 레위. 근데 그는 세관에 앉아 있었다. 자신에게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도 아니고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를 예수님께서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유대인의 시선에서 봤을 땐 너무 화가 나고 경악할 일입니다. 당시 세리라고 하는 존재는 로마 정부의 세금 징수 실무를 맡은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사람인데 로마의 세금을 내기 위해서 뽑힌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걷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주 업무는. 그래서 그 세금을 로마에 갖다 줘야 되는데 이들은 로마에 갖다 주는 세금 외에도 그 이상을 걷어서 나머지를 자기들이 먹게 돼 있어요. 근데 보통 그 퍼센티지가 정해진 것이 아니라 뭐 백 퍼센트를 더 걷는다든지 이백 퍼센트를 더 걷는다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금을 걷어가는데 로마 군인들을 대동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강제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민족의 돈을 걷어다가 원수 같은 로마에게 갖다 바치는 이 세리들, 그러면서 자신들의 배는 배불리는 부자가 되는 이 세리들에 대해서 얼마나 유대인들이 안 좋은 시각으로 바라봤겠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늘날 우리나라의 친일파 같은 사람들이에요. 일본에 충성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유대인들에 대해서, 유대 사람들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이런 세리를 창기, 죄인들과 같은 통속으로 취급했습니다. 그래서 회당을 출교, 어, 회당에서 쫓아내버렸어요. 회당에 오지 마라. 니들 인간도 아니야, 말이면서. 그리고 심지어 그들의 가족까지도 멸시했다고 합니다. 너 세리 자식이야? 왕따 시키고 돌 던지고. 저 여자가 세리 부인이래. 그러면 그냥 상종도 안 하는 거예요. 손가락질하고. 근데 그런 세리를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그럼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먼저는 마가복음 당시의 초대 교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대상들에게 있어서 유대인들의 편견과 차별을 넘어서는 시선, 그리고 그들을 수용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유대교와는 달리 세리들도 얼마든지 예수 믿고 교회 공동체로 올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교회 지도자까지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왜? 제자로 불렀으니까. 그럼 예수님의 제자는요, 초대교회 사도들이에요. 지도자들입니다. 그 지도자들 중에 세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세리가 마가복음에서는 레위인데 마태에서는 마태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태가 마태복음을 썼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세리뿐만 아니라 죄인과 이방인 같은 사람들까지도 편견 없이 받아들이고 수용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의 우리들을 향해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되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오늘날 세리를 어떤 사람으로 봐야 할까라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세리는 사실 왕따 같은 존재입니다. 사람들이 밀어내는 존재. 나는 이렇게 되고 싶지 않은 존재. 그런데 동시에 죄인이면서 어쩌면 그 시대에 루저이면서 장애인 같은 존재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질하고 피하고 싶은 존재가 바로 오늘날의 세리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것은 바로 내가 손가락질하는 이 존재가 내 안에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이런 존재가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존재를 내 무의식에 꽁꽁 숨겨두면서 손가락질합니다. 사실 우리 안에도 루저가 있고 왕따가 있어요. 단지 루저가 되기 싫은 마음이 있고 왕따가 되기 싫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럼 왕따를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런 모습이 내 안에 있다는 것 자체가 인정이 안 됩니다. 아니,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안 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삶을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영적으로 볼 때는요, 안과 밖이 다르다지, 다르지 않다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내 밖에서 보이면 내 안에도 있는 거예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런 대상을 밀어낸다고 내 안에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우리는 얼마든지 내가 그렇게 밀어내고 싶은 루저나 왕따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데서 사실은 포용과 이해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도 있어야 보여지는 다른 사람도 내가 인정하고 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김대중 대통령의 평전에 이런 글이 참 와닿습니다. 정말 김대중 대통령을 괴롭히고 실망시킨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분을 놓고 김대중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그를 용서했다. 왜? 나도 죄인이니까. 이런 표현을 써요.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내가 용서할 수 있는 나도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죄인에게 손가락질 합니까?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손가락질 하는 거예요. 나도 죄인이면 죄인을 향해서 함부로 손가락질 못합니다. 왜? 나도 상황과 여건과 시간이 되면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와 내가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 아니 그렇게 되기를 너무너무 싫은 사람, 나는 안 그럴 것 같은 사람이 사실은 손가락질해요. 그러나 성경 우리에게 얘기해야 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사실 우리 모두가 죄인이에요. 우리가 죄를 안 지었을 뿐이지 그 죄성을 우리 안에 다 갖고 있어요. 여러분, 죄인은 죄를 지어서만이 죄인이 아니고 죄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아무리 제자로 부름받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이런 세리와 같은 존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알아차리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남들보다 뛰어나고 율법을 잘 지켜서 뭔가 특별히 더 주님을 사랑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루저고 왕따 같은 나를, 죄인인 나를 주님이 품으셨고 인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세리였던 레위가 부름받은 것이나 죄인이었던 우리가 부름받은 것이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처럼 기도와 말씀 훈련 잘 지키고 교회 생활 잘하고 그래서 우리가 부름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안에 세리 같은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세리 같은 나를 비난하고 정죄하는 바리새인도 우리 안에 있습니다. 특히 규칙을 잘 지켜야 하는 것들, 그것을 아는 사람일수록 그렇지 못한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비난합니다. 자책해요. 대개 우리나라 청소년들을 보면 특히 고등학생 정도가 되면 공부를 안 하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해요. 왜? 공부를 해야 되는 건 당연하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다 그런 율법들이 있어요, 청소년들이. 그러니까 공부를 좀 못하거나 공부할 시간이 좀 모자르는 시험 기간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러면 조바심이 나요. 못 놉니다.
물론 이제 시험 기간에 편안해하는 애들도 있고 너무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요. 일찍 끝난다고. 근데 대부분 안 그래, 대부분. 뭐 초월한 애들, 포기한 애들 물론 있긴 있는데 대부분 청소년들은 난리를 쳐요. 그래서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한 십 년 가까이 할 때 보면은 시험 기간 되면 주일날 많이 빠져요. 청소년들이. 또 시험 기간에는 주일날 학원에서 특강을 해요. 시험 잘 보도록. 아침부터. 빠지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 있어요? 시험 잘 봐야 된다는 율법이 있는 거야. 근데 우리 청소년들이 의지가 강한 친구도 있지만 약한 친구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부 안 할 수도 있어요. 시험 앞두고 너무 졸아서 잠을 푹 잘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자책합니다. 예전에 저희 아들이 이런 얘기했던 게 기억나요. 아빠, 우리 반 애가 팔십오 점을 받았는데 그렇게 울더라고. 구십 점 받았는데 뭐 이렇게 좀 떨어졌나 봐. 근데 그걸 그렇게 울고 괴로워하더라. 그럼 누가 그 기준을 제시한 것입니까? 아마 스스로 자기에게 그런 기준을 제시했다가 못 미친 자기가 루저라고 생각하고 못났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자기를 비난하면서 오는 슬픔이 아니었을까, 분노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도 예전에 그러지 않았습니까? 막 공부 안 하고 시간 함부로 보내면 아, 나는 멍청해. 아, 나는 게으름뱅이야. 이렇게 이렇게 자책하고 그러지 않았나요? 우린 그렇게 알게 모르게 나와 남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이래야 된다라는 법을 제시하는 바리새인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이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이 부르신 레위와 그 세리의 제 친구들을 비난하는 죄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율법을 주장하는 바리새인이 내 안에 있다는 걸 알아차리셔야 돼요. 우리의 삶의 방향과 선택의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떤 분의 시선에 있습니까? 바리새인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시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 하나님이 너 잘했다, 너 잘 살았다 인정하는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리새인에게 있습니까? 예수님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부모님에게 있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삶에 예수님의 시선을 놓치면 나도 모르게 나에게 행했던 그 바리새인의 시선을 남을 향해서도 우리가 손가락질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죄짓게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인정해야 돼요. 나는 부족하다. 나는 연약하다. 심지어 이 죄된 모습이 내 안에 있다. 그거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그런 나를 예수님이 받아주셨다.
아멘.
주님이 도와주시고 받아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연약함과 그 악함의, 악함을 드러내지 않는 것뿐이지 나도 저들과 별다를 것이 없다라는 거죠. 품어주고 그래서 기도해주고 그래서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도와주는 것은 바로 나도 그런 연약함과 죄인이었는데 주님께 용서받고 부름받았다는 것을 경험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